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레파 플래티넘이라는 오메가3 플러스 비타민 D3 제품인데요. 이 영상은 간단한 개봉기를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자세한 후기는 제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박스샷이고요. 개봉을 하면 페트병 용기에 들어있는 본 제품이 있는데요. 쓰여진 내용은 박스에 있는 것들과 동일합니다. 총 60캡슐로 한 손으로도 열기 편한 뚜껑으로 되어 있고요. 내용물 색깔이 특이한데 반투명한 보통의 오메가3하고 좀 다르게 투명하지 않은 불투명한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특이하게도 오렌지 향이, 천연 오렌지 향이 들어있어서 좋은 향기가 납니다.